전환점. 최근 교촌치킨이 변우석을 공식 모델로 기용하겠다고 발표한 가운데 선재 업고 티어의 인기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변우석 효과가 주목받고 있다. 10월 23일부터 시작되는 본격적인 브랜드 홍보 활동은 교촌치킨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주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회사는 요즘 가장 핫한 아이콘이 교촌치킨과 만났다고 밝혔으며, 이는 변우석의 스타성이 브랜드 인지도와 매출 회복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는 기대를 담고 있다. 교촌치킨은 그동안 연예인을 모델로 기용하는 스타 마케팅을 지향해왔으나 9년 만에 새로운 얼굴을 내세우는 것은 시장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된다. 변우석은 올해 5월에 종영한 tvN 드라마에서 주인공 류선재 역을 맡아 대중의 관심을 모았다. 드라마가 끝난 지 5개월이 지났지만 변우석의 인기는 여전히 식지 않고 있다. 그의 아시아 팬미팅 투어는 총 12회의 공연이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팬덤의 탄탄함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외에도 변우석은 여러 주요 상을 수상하며 그의 인지도와 인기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2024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남자 배우 핫트렌드상을 포함하여 다수의 드라마 어워드에서도 수상 경력을 쌓고 있다. 이러한 성과들은 그가 단순한 일시적인 스타가 아니라 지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임을 보여준다. 교촌치킨 외에도 이디야 커피는 변우석을 브랜드 모델로 처음 발탁하며 그를 통해 새로운 마케팅 활동을 진행할 예정이다. 그는 피지오겔, 팔도, LG전자 등 10여 개 브랜드에서 모델로 활동 중이다. 이처럼 변우석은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영향력을 더욱 확장해 나가고 있다. 결론적으로 변우석의 브랜드 모델 발탁은 단순히 한 기업의 마케팅 전략에 그치지 않고 그의 팬덤이 기업에 긍정적인 효과를 미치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앞으로 교촌치킨과 변우석의 만남이 어떤 시너지를 창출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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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우석 스타 마케팅 금기를 깨다. 선재 업고 쭈욱. 변우석이 최근 스타 마케팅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교촌치킨은 10월 23일부터 그를 공식 모델로 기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교촌치킨이 연예인을 모델로 내세우는 전략을 9년 만에 재개하는 것이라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변우석은 인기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주인공 역할을 맡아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드라마가 종영된 지금도 그의 인기는 꺾일 줄 모릅니다. 변우석은 최근 아시아 팬미팅 투어에서 12회의 공연을 전석 매진 기록으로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는 그가 쌓아온 탄탄한 팬덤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타이베이에서 시작해 방콕, 마닐라, 자카르타, 싱가포르, 서울, 홍콩, 도쿄까지 이어진 그의 투어는 그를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는 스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변우석의 이름은 이제 많은 이들에게 익숙해졌고 그가 출연한 드라마의 팬들은 물론 새로운 팬층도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는 단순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변우석은 지난 6개월 동안 여러 상을 수상하며 대중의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2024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남자 배우 핫트렌드상을 수상한 것은 그의 인기를 반영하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또한 제19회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서 아시아 스타상, 2024 아시아 콘텐츠 어워즈 글로벌 OTT 어워즈에서 피플스 초이스상을 수상하는 등 그의 경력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번에 교촌치킨과의 협업은 변우석의 스타성과 함께 브랜드의 이미지 쇄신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변우석의 차별화된 매력이 교촌치킨의 마케팅 전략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촌치킨은 그동안 스타 마케팅을 지향해왔지만 이제는 변우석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광고 모델 기용을 넘어 변우석의 팬층과 교촌치킨의 고객층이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교촌치킨 외에도 이디야 커피는 변우석을 브랜드 모델로 발탁하여 마케팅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디야 커피는 창사 23년 만에 처음으로 스타 모델을 기용한 것이라 더욱 특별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변우석의 매력을 인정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변우석은 이제 피지오겔, 팔도, LG전자, 베스킨라빈스 등 다양한 브랜드의 얼굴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변우석은 이제 단순한 배우를 넘어 브랜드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스타 마케팅 효과는 교촌치킨과 이디야 커피를 비롯한 여러 브랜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 그의 행보에 더욱 관심이 집중될 것입니다. 변우석이 다음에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지, 그리고 그의 인기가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기대가 됩니다.